자, 방금 한 거는 clone입니다. 그냥 제로 상태에서, 그러니까 내 컴퓨터에 아예 폴더가 없을 때 이제 새로 받아오는 방법이었고요. 이번에는 이 시나리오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이 학원에서 작업을 해요. 자, 이게 이제 학원 컴퓨터고요. GitHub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집 컴퓨터라 해볼게요. 잘 들으세요, 이거. 자, 학원 컴퓨터에는 이제 폴더가 있습니다. 작업하던 폴더. 그리고 여러분이 열심히 작업하고 push해서 올려놨어요. 그럼 여러분, 어떤 게 가장 최신 소스 코드죠? 여기서 작업한 이게 가장 최신 소스 코드죠.
네.
근데 여러분 집에는 뭐가 있냐면 어제 작업했던 똑같은 폴더가 있습니다. 그래도 얘가 가장 최신 소스 코드죠.
네.
근데 여러분이 어제도 Git 작업을 했어요. 자, Git 작업을 한 상태에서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학원에 와서 또 작업하고 또 올렸어요. 그럼 당연히 지금 여기 있는 게 가장 최신 소스 코드예요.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어제 작업한 거라 했죠.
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 최신 소스 코드를 받아올 때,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받는 방법 두 번째. 이미 폴더가 존재할 때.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항상 여러분이 Git을 쓸 거면 GitHub에 있는 최신 소스 코드를 받아온 다음에 작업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어제 A, B까지 쓰고 올려놨어요.
네.
자, A, B입니다. 어제. 자, A, B. 그리고 오늘이 됐어요. 오늘 학원에서 A, B, C까지 썼어요. 그리고 코드 올렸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집에 갔어요. 어디까지 저장돼 있죠?
A,
A, B까지 저장돼 있죠. 근데 여러분이 C를 안 받아오고 여기서 D를 작성해버리면은 이게 나중에 Git에 올릴 때 충돌납니다. 너 최신 소스 코드를 안 받아온 상태에서 지금 D 작업했어. 이거 나 못 올려. 하면서 어떤 오류 메시지가 뜨냐면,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자, 요런 오류가 뜰 거예요. Git pull. 이 말이 뭔 말이냐면요. 그러니까 최신 소스 코드를 안 받아온 상태에서 작업을 하고 올리려고 하면은 무조건 이거 뜹니다. 무조건. 저는 이거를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다 제 경험에서 우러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런 붕변 안 당하게 잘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컴퓨터를 왔다 갔다 할 거다 하시면 무조건 뭘 먼저 하셔야 되냐? Git pull origin 이거 먼저 하고 작업하세요. 학원에 와서도 이거 먼저 하고 집에 가서도 Git을 쓴다 하면은 무조건 이거 먼저 하세요. 무조건. 그리고 already up to date 이렇게 떴다 하시면 이제 최신 소스 코드가 잘 받아졌다 그런 뜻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런 문구가 뜨면은 이제 작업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작업 계속 하고 나서 올리는 방법은 또 똑같아요. 근데 우선 이 pull 꼭 해야 된다는 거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방금 봤던 이 오류 있잖아요. 이 오류 보기 시작하면은 계속 보이거든요. 이거 해결하기도 까다롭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막 commit 지우고 수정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꽤 귀찮아진단 말이죠. 그럼 아예 그냥 작업 폴더를 싹 다 지우고 나서 새로 작업 그거 clone 해가지고 받아오는 게 오히려 마음 편합니다. 그러니까 저런 거 보기 싫으면은 꼭 Git 작업할 때는 요 pull origin main 이거를 하자.